오늘은 여러분들께 인천에서 가장 싸게 활어를 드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사고 있는 노하우를 바탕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는 원수산으로 왔는데요. 이렇게 다양한 어종들의 활어가 있습니다. 여기 고등어를 제가 두 마리를 사서 피를 빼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. 하지만 여기는 도매를 하는 곳이라요. 그때그때 가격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? 그래서 몇 군데 돌아다니시고 가장 싸게 어, 주신다는 곳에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. 고등어 한 마리에 만 이천 원에 구입했습니다. 저는 제일 먼저 입구랑 가장 가까운 민영 활어 공장에 왔습니다. 이곳은 하루 매출만 한 사천만 원 되는 유튜브에도 많이 공개되어 있는 초밥과 활어 회로 유명한 곳입니다. 여기 민영 활어 공장은 초밥과 회를 주로 파는데 가격 또한 좋아서 어, 연안부두 올 때마다 이곳은 제가 항상 들르는 곳이고요. 여러분들에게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저는 여기서 모든 초밥을 구입을 했는데요. 구성도 좋고요. 회 퀄리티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그럼 혹시 회 이거 좀 떠줄 수 있나 해가지고. 네. 네, 이거 키로는 안 될 것 같은데. 네. 하나는 아예 다 해주시고 하나는 포만 해주세요. 네. 네, 회 떠주시니까 회 떠주시는 거 필요하시면 일로 오면 돼요. 네. 아, 요즘 킹크랩은 어떻게 해요? 블루는 팔만 원이고 브라운이 오만 오천 원? 블루 팔만 원이면은 뭐 싸네.
어패류를 살 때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, 칠성내입니다.
네, 이거 백합.
어. 음.
백합 많아요, 안에도 지금 먹었어요.
백합보다 큰 게 상합.
이거 백합.
네.
상합은 만 원, 백합은 만 삼천 원.
어패류 상태가 좋아서 그런지 주로 이제 어패류나 이런 것들 살 때는 칠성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선어를 살 때 주로 가는 서림상회에 왔습니다. 네, 그거 뭐예요? 참치죠? 왜 참치가 있지? 아, 네. 어, 참치 들어왔네. 아, 참치 그러면 가격은요? 아, 오칠구? 어, 참치 괜찮네. 어, 참치 괜찮은데? 그때도 한번 먹었었는데 계속 여기 사가지고. 이번에 왔을 때 저도 이건 모르고 왔는데요. 생참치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더라고요. 참치가 몇 킬로짜리 들어온 거예요? 칠십. 어. 참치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선어회도 저렴하고 또 서비스 좋게 드실 수 있는 곳이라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을 드리고자 소개 영상에 넣었습니다.
네, 그래.
젓갈을 사야 될 때마다 오는 곳이에요. 성원상회라는 곳입니다. 청알 어떻게 해요?
청어는 그 키로에 삼만 원씩 드리고요. 이 반은 만 오천 원씩 드리고 있어요.
그거 그냥 먹기는 좀 양념을 해야 돼요, 집에서?
그냥 먹어도 돼요.
그냥 먹어도 돼요? 그거 일단 주세요. 요구르트도 주시고 이것저것 젓갈을 맛보고 사실 수도 있고요. 이제 통에서 꽉 눌러서 주신 게 만 오천 원. 다른 곳에 비해서 양도 많이 주시고 친절하셔서 저는 젓갈을 살 때 이곳에 옵니다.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곳은 제가 직접 인천에 계속 토박이로 살면서도 제가 다니는 곳만 여러분들께 알짜배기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. 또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나 맛집들, 또 맛있는 곳들 정직하게 제 주관적인 관점에서 제가 느끼는 것 그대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채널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